거짓말로 이거 명 이어가, 이거 사기꾼이잖아. 굿으로도 할 수도 있고 치성으로도 할 수 있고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 선생님, 대수대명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요?
대수대명이라는 거는 수명을 대신하는 의식이에요. 어, 그 전 영상에 뭐 단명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, 단명인 사람, 음, 그리고 아니면 집안에 지금 많이 갑작스럽게 아픈 사람, 아니면 갑작스럽게 사고가 당한 사람, 그리고 삼재 때 큰 사고가 들어올 사람들, 아니면 지금 이제 의사도 고칠 수도 없고 이제 우리네들도 고칠 수가 없는 거야, 대수대명을 해도.
네.
그러면 이제 마지막을 잘 편안하게 가시라고 하는 의식들이 있어요. 그래서 대수대명은 말 그대로 이제 산 짐승에다가 그 사람의 옷, 뭐 속옷, 속옷이나 머리카락, 손톱 등등 해서 그 사람 형체를 갖추고, 대신 미안하지만 그 동물에게는 미안하지만 이 사람은 더 살아야겠으니, 어, 더 이제 이 제물로 이 사람의 명을 잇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게 대수대명이에요.
음. 아.
그래서 그런 분이, 그런 예가 있었어. 어, 아들이에요. 어, 아들이 나이가 너무 젊은 거야. 삼십 대 중반. 어, 엄마가 왔는데, 엄마, 엄마네 집에 누가 돌아가실 것 같은데 이게 호상이 아니라 악상이에요. 악상은 뭐냐면 젊은 사람이 돌아가신다는 거거든. 그래서 그분이 그 얘기만 듣고 울더라고.
어.
하고 왜 그래? 했더니 안 그래도 지금 자기 아들이, 당신 아들이 병원을 갔더니 급성, 급성 무슨 암이라고 하더래. 우리 신령님을 믿고 대수대명이라는 의식을 해보자. 어, 해서 일을 진행하게 됐어.
어.
근데 다행히도 그 대수대명을 하고 아직까지 지금 이, 삼 년이 지났는데도 이제 치료는 받고 있어요.
네.
치료는 받고 있는데, 아, 어, 아직까지는 음, 하늘나라 가지는 않았지.
단명 사주이신 분들도 대수대명을 통해서 조금 명을 이어갈 수 있는 건가요?
음. 그쵸? 네네. 병원하고 똑같아요. 암 일 기, 이 기, 삼 기, 사 기. 병원에서 내리는 처방이 다르잖아. 뭐, 이, 음, 우리도 똑같아요. 만약에 조그맣게 오면은 우리가 빨리 손 써가지고 빨리 치료할 수 있어. 근데 진짜 병원에서도 손 쓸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면 저는 솔직하게 얘기해요. 엄마, 어, 우리네가 대수대명을 해도 명이 이어지지 않는다. 이미, 이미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이다. 그 대신, 어, 우리 이분을 위해서 그냥 마지막이라도 고통 없이 편안하게 가게 우리 정성을 들이자 라고도 해요. 근데 그것 또한 중요한 일이라고 저는 보거든요.
음.
어, 거짓말로 이거 명 이어가, 이건 사기꾼이잖아. 아픔 없이 고통 없이 이렇게 평안하게 갈 수 있게끔 하, 할 때도 대수대명의 의식을 해요. 그리고 이렇게 하잖아. 내 아들을 위해서, 내 아버지를 위해서, 내 자식을 위해서, 아니면 부모님을 위해서 이거 할 때 어쨌든 그 명을 잇게끔 하는 거, 이런 대수대명의 의식도 내 공덕을 쌓는 일이야. 저는 애동 때부터 어, 이 대수대명 의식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어, 조금 그 동물을 음, 제물로 바친다는 게 조금은 미안한 일이지만 그래도 사람 목숨보다 더 소중한 게 어디 있겠어요.
음,
그쵸?
맞아요.
음. 삼재 때 큰 사고가 들어올 때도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이 대수대명 의식을 할 때도 많아요. 왜냐면 삼재 때 큰 사고를 당하는 사람도 되게 많아.
음,
그렇기 때문에 큰 사고 없이 그냥 작게 땜을 하기 위해서 이 대수대명의 의식을 할 때도 있어요. 음.
그게 또 굿이랑은 좀 다른 개념.
다 굳이 어, 굿도 굿도 할 수 있어요. 어, 정말 이 사람은 음, 그러니까 다 틀리겠지만 굿으로도 할 수도 있고 치성으로도 할 수 있고 어, 뭐 이제 다 방법은 다르 다르지만 근데 그 몫을 그 이름을 대수대명이라고 얘기를 하죠. 음.
음, 네, 선생님 오늘 대수대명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. 저는 아, 아예 몰랐던 사실이어서 오늘 좀 많이 배워가네요, 선생님.
음. 네.
네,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